빵하. 오늘은 부케인 복가 커뮤니티 데이가 있는 날입니다. 네, 비가 몹시 오고 있고요. 솔직히 부케인, 부케인 맞나? 부케인 맞겠지. 부케인 커뮤니티 데이는 딱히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지만 그래도 하는 이유는 오늘 뭐 어린이 대공원에서 무슨 행사 같은 거 한다고 그래서 그쪽에 가서 오늘 반짝반짝 프렌드 교환 두 분과 일단 예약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두 분과 교환만 하고 돌아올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네, 지금 어린이 대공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사십 분 좀 넘게 걸리네요. 원래 차 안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와가지고 아 오늘은 좀 찍고 싶어도 비 오는 날은 우산 들고 카메라 들고 폰까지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촬영이 아마 몹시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교환하는 장면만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출발해봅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아, 이게 맞나? 어, 공원에 또 예상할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살짝 들긴 하는데 앞에서 뭘 하는 거지? 사람들이 일단 있습니다. 체크인? 아, 공원 진입. 아, 근데 비가 와서 지금 너무 하기 힘드네. 여기서 무슨 행사도 하는 것 같고요. 어, 어, 어. 어.
A few moments later.
얼굴 같은 거 혹시 나오셔도 상관없으면은 괜찮으시고, 뭐 그냥 폰만 나와도 상관없고.
아, 저는 폰, 네.
폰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아, 나중에 제가 뭐 코스프레 하게 된다면, 제, 그때 제가, 네,
아, 그때 좀. <laughs> 아, 지금 여기, 아, 디자이님을 드디어 만났습니다. 반포를 해야 되는데 어제 원하시는 게 제가 다 갖고 있는 거라서, 아, 어, 영어, 영문으로 해두셨네?
네, 영문으로
음, 어제 어떤 거 원, 그 뭐지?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어떤 거 원하셨죠?
저는 자망칼 이로치나,
아, 또 리링? 리링이랑 또 뭐였더라?
예, 릴링.
셋 중에 어떤 걸 드릴까요? 자, 일단 다 있으니까. 제일 원하시는 거.
저는, 저는 자망칼을 받고 싶습니다.
아, 자망칼이요? 예, 자망칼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레시라무 도대체 몇 번째 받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직 배교 없으신가요?
아, 예, 백 없죠, 당연히. 과연?
과연?
어, 이팔사오?
어, 아,
아, 둘 다, 아, 예, 평범한 네, 교환이었네요. 아, 교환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laughs> 연속 반교라니.
성공하셨나요?
아이, 뭐, 늘 그렇죠. 어쩔 수 없죠.
<laughs>
혹시 어떤 거 원하시죠?
어, 저는 네크, 아, 네네.
네크로즈마?
일반 주세요. 뭐, 뭐, 뭐 드릴까요?
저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저 혹시 레시라무 색이 다른 거 혹시 가지고 계실런가요?
아, 아. 레시라무.
색이 다른? 어?
네.
아무거나 주십시오.
근데 원래 은목걸이가 진짜 아니었나요?
아, 금목걸이가 진짜죠. 아, 그, 사, 사기당해가지고 몇 번 산 적 있긴 하는데, 예.
<laughs> 어딘가에서 본 것 같은데
예. 아, 연속 레시라무. 근데 오늘 반교 두 번밖에 안 되나?
세 번 되지 않나요?
한 번 더 돼요? 어, 한 분이랑 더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 오늘은 커뮤니티 데이 복각이라서 두 번까지만 돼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개체값은? 어?
어,
어, 조금 잘 나오셨네. 저는, 아. <laughs>
원래 이벤트라 세 번 하는 줄 알았는데.
이거 왔으니까. 네, 로트, 로트, 로트 하러 갑니다. 아, 로트 종료. 선물 교환. 어디 거 주나? 어, 일본 거네.
일본 거.
사이타마?
일본 거 맨날 나와요.
아, 예. 대만 아니면 일본이 많이 나오, 나오더라고요. 로트 완료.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또 정문 돌아가는 거 한 번 더 있잖아요. 뭐 아까 그렇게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예, 근데 후문을 찍고 가야 된다 그래서 아, 일 점 일 어대 동물원에서 정문 이거 하시면 되겠네요.
아, 다시, 아, 복귀, 복귀, 복귀.
네, 다시, 예, 다시 그쪽으로.
<laughs> 오늘 한가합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인기.
저도 카메라에 인사드릴까요?
어, 그러면 좋죠. 예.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브 라운지 공식 커뮤니티 크리에이터 강청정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선글라스를 꼈지만 이제 얼굴을 공개한 적은 처음인데요.
음.
네, 반갑습니다. 강청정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얼굴 공개 원래 안 하지 않았어요, 진짜?
예, 진짜 안 했어요, 저.
어, 그럼 괜찮아요, 진짜 나와도?
그래서 예, 선글라스 꼈기 때문에.
아, 선글라스 꼈기 때문에.
<laughs> 예.
아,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 저도 대전 이후로 두 번째인데, 여기 지금 고티님 만나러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서, 네, 아무래도 당연히 배틀은 뭐, 배틀은 안 할 거고, 예, 그냥 구경만 하고 인사만 하고 가겠습니다.
예. 예, 대기줄이 되게 많아요.
네. 아, 비가 조금 그쳤는데 아무튼 오늘 목표로 했던 반짝반짝 프렌드 교환 두 번 다 했고요. 한 번 더 할 수 있었는데 일반 교환으로도 그냥 진행하자고 그랬었는데 그건 못하고 그냥 지금 뭐 이벤트 진행 중이라서 제가 중간에 끼어드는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돌아갑니다. 어, 부케인 커뮤니티에는 딱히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 다음 반프를 찾아서, 예. 예, 그럼 이만.
The next day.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 자, 오늘은 반교 약속을 구리 장자 호수공원에서 반교 약속을 잡았는데, 근데 날씨가 지금 어, 비 올 것 같은데? 오늘 저 차도 안 가져오고 우산도 없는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오늘 오시는 분이 차를 가져오신다고 해가지고 아, 그나마 여기로 불렀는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어제도 반교 다 망했고 오늘은 좀 이따 한번 와보면 한번 해보죠. 근데 사전 동의를 안 받았는데 아, 비가 오는데? 야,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림도 없다. 아!
음, 오늘도 퇴근했습니다. 지금은 여덟 시 한 살짝 넘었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원주입니다. 원주에 살고 계신 장 사장님과 함께 반짝반짝 프렌드 교환을 하기 위해서 여기 의정부에서 원주로 넘어가야 되는데 예상 소요 시간 한 시간 반, 네, 키로수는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어, 그래서 장 사장님이 제가 한 열 시 넘어서 도착할 거라고 하니까 어, 그 시간에는 원주에서 딱히 먹을 게 없다고 하셔가지고 원주 시내 케이에프씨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참 옳은 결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그 반짝반짝 프렌드 교환을 제가 직접 가거나 아니면 뭐 조율해가지고 장소 만나, 맞춰가지고 만나서 교환하기로 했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실제 교환 가능하신 분들이 한 서른 분 정도로 지금 일단은 압축이 됩니다. 구십 명 정도에서 한 삼십 명 정도면은 그래도 많이 할 수 있는 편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그, 그 서른 분이 저에게 딱히 연락 오는 게 없어서 제가 역으로 먼저 제안을 하고 연락을 해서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문제네요.
Two hours later.
열 시 사 분 도착. 아, 연비 이십이 킬로미터. 오늘의 저녁은 원주까지 와서 케이에프씨 좋고 좋고. 와본 적이 있는데 근데 여기 예전에도 먹은 적이 있었던, 아, 기억이 나네요, 이 주차장. 아, 원주까지 와서 또 맥도날드. 어, 여기 한 시까지 하네요, 그래도.
네, 여기 한 시까지예요.
아, 일단 갑시다. 아, 장 사장님과 원주에 와서, 네, 원주에 마음의 고향 맥도날드에 와서 교환을 해야 되는데 서로 가진 몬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오늘은 일반 몬, 일반 것 중에서 색이 다른 걸로. 저는 데덴네를 드리고 노보청을 받겠습니다. 오사카에서 잡은 걸로 드릴게요.
오, 일본산.
네, 이게 그때 이벤트 가서 잡아온 거니까.
어, 저는 제일 높은 걸로 하나 드릴게요.
어? 어, 어, 숫자는 일단 올라갔어, 둘 다.
음.
근데 오호, 오,
아, 와.
아, 아, 어차피 얘는 뭐,
어, 체력 일만 좀 힘내지.
아, 오늘 좀 그래도, 아, 살짝 까비긴 한데 그래도 풀강할 수 있는 애가 나왔네요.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원주까지 와서 얻어간 보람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원주 원정 또한 아쉽게, 아쉽게가 아니라 오늘 그래도 사사, 아, 오오사 노보청 하나 건져서 가네요. 제가 원하는 레시라무가 있지 않았으나 어쨌던가 노보청, 색이 다른 노보청 좋게 건지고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도착 예정 시간이 아까 한 시간 반인 줄 알았는데 집에 가면 한 시 사십팔 분. 아, 여기는 어디야 도대체? 도착 한 시 오십 분. 오늘 주행거리를 좀 봅시다. 이백이십이 킬로미터 타가지고 세 시간 사 분 운전하고요. 연비 이십일 점 사 킬로미터. 아, 역시 고속도로. 아, 기대가 되는 순간이군요.
깡교 특교. 아, <laughs> 제일 낮은 거.
어허. 과연, 과연 또 이, 이쁜 쓰레기가.
에이씨, 에이,
아, 조졌네 이거. 아하.
조졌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